까꿍, 까꿍 이모 왔어요. 잠들기 전에 조용히 귀 기울여 볼래요? 오늘 제목은 바람이 들려준 이야기. 바람이 솔솔 부는 저녁이었어요. 나뭇잎들이 살랑살랑 춤을 추었지요. 쉿, 들어봐. 내가 얘기 하나 들려줄게. 바람이 조용히 속삭였어요. 하늘에는 작은 새 한 마리가 날고 있었어요. 새는 엄마 품으로 따뜻한 둥지를 찾고 있었죠. 작은 구름이 말했어요. 이리 와, 내 곁에 쉬어도 돼. 새는 구름 품에 안겨 잠이 들었고 하늘은 아주 조용해졌어요. 바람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. 이제 너도 편히 쉬렴. 꿈속에서 만나자. 조용히 눈을 감으면 우리도 하늘을 날 수 있을 거예요. 잘 자요. 사랑하는 우리 아가. 내일도 햇살 가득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어요.